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차량 가지고 와봤냐면요. 자, 명성이 자자하고 진짜 외계인이 만들었나 싶을 정도의 좋은 성능을 가진 포르쉐 카이엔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카이엔 중에서도 십오 년형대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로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원래는 시세가 사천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자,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 자, 포르쉐 하면 옵션이죠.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지금 헤드라이트 보시는 것처럼 사점식 헤드램프가 탑재가 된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와 이십 인치 휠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일억이 훌쩍 넘었었던 차량인데요. 자, 일등 중고차에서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려고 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가격도 너무나도 좋은데, 자, 이 차량 정식 모델명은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영 디젤 사륜구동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팔 단 미션이기 때문에 연비까지도 복합 십일, 십이 정도 나오면서 고속을 태웠을 땐 좀 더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사월 등록에 키로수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에 성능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교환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뒷도어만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그 외에는 교환 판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깔끔한 성능으로 성능 보증 처리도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외장 색상은 화이트 바디지만 실내는 all brown 인테리어로 실내에서는 포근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삼천칠백오십이면 지엘이나 엑스 파이브 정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자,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이 준신형 카이엔 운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상태 좋고 가격도 정말 좋게 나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자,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었던 사점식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 자, 지금 광량까지 정말 우수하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구형과는 비교 불가인 지금 전면부의 느낌 정말 물씬 풍겨지고 있었는데요. 하단부에 이렇게 에어덕트가 큼직큼직하게 있기 때문에 정말 스포츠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주고 있으면서 전방감지 센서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입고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전면부에서 손색 없이 깔끔한 컨디션 확인 가능하셨습니다. 자, 측면부 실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휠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탈릭한 색상의 이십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휠 자체도 옵션 추가 휠로서 가격이 상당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짝 깔끔한 컨디션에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는 블랙 색상의 roof rack과 파노라마 선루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자, 지금 측면부 보시는 것처럼 글라스 테두리가 블랙이다 보니까 화이트와 블랙의 아름다운 조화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잠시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도어 캐치 안과 도어 끝쪽에 생활 피피에프까지 시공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손톱 피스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측면부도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테일 램프는 지금 보신 것처럼 페이스리프트된 이 준신형 모델의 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작동되면서 기스나 깨짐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후면부도 이 차체가 큰 만큼 빵빵한 느낌 물씬 풍겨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트렁크 lid 가운데 쪽에는 포르쉐 카이엔의 레터링이 요즘 트렌드에 걸맞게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 lid도 깔끔하면서 리어 범퍼도 손색 없이 깔끔했었는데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와 하단부에는 약간 고출력 차량을 연상케 하는 정말 큼지막한 머플러 팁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부드럽게 열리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트렁크 내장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내장재 완벽한 상품화로 인해서 깔끔한 컨디션에 공간성도 정말 좋습니다. 폴딩까지 하게 되면은 차박이나 골프백, 큰 짐대까지 무난하게 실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상단부에 luggage screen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탈부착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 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으로서 이 요소수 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트렁크 닫히는 것까지도 잘 확인하셨을 텐데요. 자, 지금까지 저랑 페이스리프트된 카이엔 진짜 초특가로 나온 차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영상 보셨겠지만 실내 인테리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근한 느낌을 주는 진한 브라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착석감까지 훌륭하면서 컨디션까지 진짜 흠잡을 곳 없이 정말 양호했었습니다. 자, 이어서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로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도 이쪽 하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포르쉐는 다들 아시죠? 이쪽에 키가 들어가 있는데 자, 상태가 좋은 만큼 시동 일발장전으로 바로 걸렸고, 자, 핸들의 잔진동 또한 현저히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팔만 구천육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소수 보충 경고등이 들어와 있지만, 자, 출고 전에 요소수 전부 다 보충해 놓을 예정이고요. 그 외에 다른 경고등이나 알피엠 떨림 현상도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편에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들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핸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 페이스리프트된 이 신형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전기형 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신형틱한 느낌을 주고 있었습니다. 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외관도 바뀌지만 핸들까지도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핸들 가죽 컨디션 정말 양호하면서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쪽 편엔 paddle shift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가운데 쪽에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죠. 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까지 사용할 수 있는 메리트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자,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어 벤트가 큼직한 만큼 바람도 정말 시원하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자, 이어서 모니터 아래로는 오디오 작동할 때 쓰시는 버튼들과 그 아래쪽에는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도로 상황에 맞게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그 아래쪽에는 스포츠 모드와 오토 스탑 기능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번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와 시거잭 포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사용 가능하시고요. 잠시 글러브 박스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글러브 박스 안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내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은 legroom과 헤드룸 정말 쾌적하면서 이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뒤에 끝까지 개폐가 되다 보니까 정말 시원한 개방감 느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자, 가운데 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어 벤트와 이 열 좌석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armrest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간단한 팔걸이 용도와 컵홀더 두 개는 이쪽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각도를 살짝 뒤로 젖힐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뒤로 누워서 주행할 수 있는 각도로 인해서 이 열 좌석 탑승하신 탑승객분들도 조금 더 편한 드라이빙이 가능하지 않나 싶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쪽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재떨이 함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페이스리프트된 카이엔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포르쉐 카이엔 페이스리프트된 모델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진짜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사천만 원이 훌쩍 넘었었던 이 차량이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화이트 바디의 내장은 진한 브라운으로 포근한 느낌까지 주고 있고요. 자, 사점식 헤드램프와 이십 인치 휠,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등 옵션까지 웬만큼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자, 삼 점 영 디젤 엔진으로서 육 기통이라 정숙하고 연비까지 잘 나오는데 사륜구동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